지금 아까 저희가 잠깐 공수처가 서부지방법원에 영장을 청구한 것을 놓고 논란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또 하나 좀 제기된 논란을 좀 짚어보자면 공수처가 발부받은 수색영장에 보면 영장 판사가 이런 내용을 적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형사소송법 110조와 111조 적용을 예외로 한다.
예.
이게 내용을 보니까 대통령 경호처 등이 군사상 기밀이나 공무상 기밀을 이유로 수색을 막을 수 없다.
예.
이게 그 형사소송법 내용인데 수색을 막을 수 없다는 조항을 예외로 한다는 건 막지 말아라 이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영장에 어떤 특정 법 조항을 넣어서 하는 영장이 있나요? 저는 좀 이례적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이번 사건 자체가 워낙 이례적인 것이니까요.
예.
상상도 못했던 사건이고, 제가 이런 말씀하면 좀 우습지만 살아생전에 내란죄가 이렇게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도 안 해봤습니다.
예. 법을 공부하신 분들조차도.
예, 법을 공부하면서도 이게 지금 내란죄 수사권이 여기 있냐 저기 있냐 논의되는 것 자체가 검찰이나 공수처나 설마 내란죄 수사를 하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권한을 가져올 생각을 안 한 거죠.
예. 네.
그런데 이제 그 형사소송법에는 군사상 비밀이나 공무상 비밀에 관해서는 그 책임자의 승낙이 없으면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바로 밑에 무슨 조항이 있냐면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치는 경우가 아니라면 승낙을 거부할 수 없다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항의 해석을 가지고 그동안 청와대 그 대통령실에서는 경호처가 항상 압수수색 그 영장의 집행을 말하자면 거부해 왔습니다.
예.
그렇지만 또 법원의 영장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압수수색을 당한다기보다는 합의하에 이러저러한 자료 제출에 협조하는 형태로 했는데,
자료 제출에 협조하는. 네.
통상의 경우라면 그게 가능할 수 있는데 지금은 대통령의 지금까지의 계엄 선포 이후의 태도를 보면 법 절차에 전혀 협력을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법원으로서도 어떤 과거에는 없었던 조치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조항을 쓴 거에 대해서 만약에 이런 것이 없이 집행하러 갔다가 정말로 경호처하고 이 영장을 집행하려는 공수처와 경찰 사이에 무력 충돌이 일어난다거나 혹은 지지자들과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난다거나 그러면 정말로 그 다음에는 법적으로 어느 쪽이 옳았냐 말았냐를 따질 수도 없을 정도로 나락에 떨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법원에서 사전에 여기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내려준 거라고 봐야 됩니다.
예.
원칙대로 한다면 그냥 영장을 발부하고 영장에서 집행이 됐을 경우에 만약에 이게 군사상 기밀에 관련된 거라서 압수수색을 못하는 거라면 증거 능력이 없게 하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식의 판단을 내리기에는 법이 이론만 봐서는 안 되고 실제를 봐야 됩니다. 대통령이 저렇게 막무가내로 법 절차에 협조를 안 하고 계시면 법원으로서도 우리는 그냥 늘상 하던 대로 했다 이런다고 책임이 면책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계엄 선포 과정에서 국무위원이나 또 대통령실 고위 공직자들의 책임을 묻는 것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거든요.
예.
국가가 위기에 빠지고 정말 참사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을 때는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걸 방지해야 됩니다.
네.
법원의 조치를 그렇게 이해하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 이걸 가지고 윤 대통령 측 변호인단에서는 이 조항을 넣어서 예외를 한 거가 불법이다 라고 해서 또 권한쟁의 심판을 낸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지금 헌법재판소에 쌓여있는 권한쟁의 심판이나 탄핵소추안인지 몇 개인지 세아리기도 좀 힘들 정도로 다 이렇게 헌재에 보내는 상황인데 이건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예. 압수수색, 그러니까 그 영장에 대해서는 그 불복을 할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절차는 사실상 뭐 변호사들이니까 생각해서 낼 수는 있지만 큰 의미는 없다고 보고요.
어차피 요건이 안 돼서 기각이 되겠군요.
어차피 요건이 안 되고, 안 그러면 뭐 저기 저 그 구속영장 청구되는 사람마다 그런 소송들을 다 제기할 텐데, 그래서 요건이 안 되는데, 다만 그런 거를 다 떠나서 대통령이 이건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네. 예.
본인이 나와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뭐 정 아니라면은 내가 헌법재판소에 나와서 얘기를 하겠다든지, 중앙지검에서 부르면 나가겠다든지 이렇게 해야지, 지금 웅크리고 계시면서 아무런 절차에 협조도 안 하고 있으면서 이건 이래서 틀렸다 저건 저래서 틀렸다 그러면 국민들이 받는 피해는 어떻게 하시겠다는 건지 의문입니다.
네. 대통령 탄핵 심판은 오늘 추가로 임명된 헌법재판관들 임기가 시작이 된다고 하니까 조금 더 빨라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결과가 나와봐야겠지만 조기 대선에 대한 여론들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언론사에서도 신년 여론조사로 이제 조기 대선이 치러졌을 것을 가정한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저희가 한 두 군데 정도 조사 결과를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예. 예. 예.
이게 물론 양자 대결 조사도 있었습니다만 일단 후보를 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를 보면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39.5% 정도로 좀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고 뒤에 홍준표, 한동훈, 김문수, 오세훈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예.
중앙일보 조사 결과도 좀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민주당 진영에서 아니면 이제 야당 진영에서의 후보라고 하면은 지금은 무소속입니다만 우원식 국회의장이나 김동연 경기지사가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걸 놓고 해석이 좀 분분한 것 같아요.
예.
이재명 대표가 독주체제구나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 이런 국면에서도 과반을 못 넘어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예.
좀 어떤 해석이 맞을까요?
지금 아직까지 지금 계엄 선포로 인한 난국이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 조기 대선 얘기하는 거는 저는 일단 성급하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대선이 탄핵이 만약에 결정이 나고 대선이 되게 된다면은 최소한 앞으로 몇 달이 있을 텐데 이 몇 달 동안도 국민들의 피해는 제가 생각에 더 깊어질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시점에서 과연 지금 계엄 선포와 탄핵 과정에서 대선 주자급의 정치인들이 보인 태도가 어땠는지, 그리고 이 피해를 회복하기 위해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사실 정치권 전체가 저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이렇게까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그 땅바닥에 떨어지고 정치가 국민들을 기겁하게 할 정도로 땅에 떨어진 데 대해서 어떤 책임의식을 보이는지 그런 것을 가지고 국민들이 판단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여론조사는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예. 지금 뭐 당장 누가 앞서 나간다 아니면 뭐 누가 두 자릿수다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뭐 여론은 계속 바뀔 것이니까요.
예. 예. 예.
앞으로 저 이제 지금 후보군에 오른 아니면 저긴 없지만 또 이제 잠룡으로 분류되는 분들이 어떤 행동을 보여줄지가 중요하겠네요.
예, 대한민국 정치는 다이나믹하니까요.
예. 이재명 대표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데 뭐 대통령의 사법 절차에 대한 지연, 비협조 이런 문제를 저희가 얘기를 계속했습니다만 그게 뭐 끊임없이 얘기됐던 건 이재명 대표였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도 일부 뭐 국선 변호인까지 강제로 선임된 상황에서 또 본인의 변호인으로 바꾸겠다 뭐 이런 것도 검토를 한다는데 이 대표의 어떤 재판 지연 논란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결정되고 나면 당연히 국민들은 이제 그 간의 정치인들의 행보에 대해서도 판단을 할 거고, 앞으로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얼마나 법을 지킬 건가, 얼마나 다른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이 나에게도 적용된다고 할 것인가. 국민들이 제일 염증 내는 게 내로남불이잖아요.
예.
그런 면에 대해서 평가를 하게 될 거라고 봅니다.